토, 자, 토기운. 내가 토기운, 기토, 기토의 오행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, 이제 편관운이랑 비견운이 들어와요. 편관 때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? 첫 번째로 건강. 첫 번째로 건강. 그리고 이제 편관운이 들어올 때는 내 나를 억누르는 기운이 편관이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편관운 때는 안 좋은 게 내가 이제 억눌림을 당해가지고 내가 예민해져. 사람 성향이 예민해져가지고 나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지만은 이 사람들이 듣기에는 아, 얘 진짜 말이 왜 이렇게 세지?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지? 어, 편관운데 사람들, 여러분들 내 주변 사람들이 얘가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졌지? 이런 생각 들면은 사주팔자 검색해봐요. 그 사람 무조건 편관운일 거예요. <laughs> 편관운이 들어왔을 때는 나도 모르게 말이 세게 나가요. 그래서 편관이 뭐냐? 편관이 비견을 극하죠. 비견이 내가 뭐라 그랬어? 내 주변 사람, 내 형제 자매도 된단 말이에요. 만약에 편관운이 들어와 있다. 첫 번째로 건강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견운을 극하기 때문에 내 동등한 친구들이나 내 주변, 내 형제, 자매랑 다툼수 조심하셔야 됩니다. 나를 위한 투자 이런 것들이 좀 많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물건 살 때 두 번, 세 번 생각하고 사셔야 돼요. 물건 사놓고서는 내가 나중에 후회해가지고 환불을 하러 가는 운이야. 장염이 걸린다든지 혹은 갑자기 막 독감에 걸려가지고 막 걸걸대고 있다든지 어, 요런 식으로도 이제 발현이 되기 때문에 음, 신경을 많이 쓰셨으면 좋겠어요. 기토, 기토 기운, 기토 기운. 어, 오. 정의 카드가 나왔어요. 정의라는 거는 되게 뭔가 이상적이고 어, 좀 이런 거거든요, 언니. 이성적인 방면, 뭔가 좀 뭐라 해야 되지? 옳고 그름을 따른, 어, 따진다. 요런 것들을 뜻하기도 해요. 그래서 편관운의 사람들은 원래 좀 매골수적이고 고집스러운 그런 운이기도 하다 그랬잖아요. 뭔가 내가 옳고 그름을 따지다가 야, 너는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잖아. 좀 이런 식으로 좀 싸움이 날 것 같아요, 언니. 내가 봤을 때는. 어, 이게 이제 심판 카드도 나왔거든요. 이 심판은 이제 옳고 그름이랑 요거랑 이제 지금 카드가 매치가 된단 말이에요. 야, 니는 이게 잘못했고 너는 이게 잘못했어. 이런, 이런 말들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거는 심판 카드랑 이거는 정의, 옳고 그름을 따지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요걸로 인해서 뭔가 좀 다툼이 생기나 봐요. 지금 카드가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는. 이 마법사 카드는 언니 내 손으로 이제 내가 마음대로 이제 쥐고 흔들 수 있는 힘들을 의미를 해요. 뭔가 이제 그 일적인 방면으로는 이게 잘 풀릴 건가 봐요. 내가 원하는 것들을 좀 성취할 수 있고 내가 가질 수 있는 것들을 다 가질 수 있는 그런, 그런 카드이기도 하거든요. 이건 사람으로 보면 또 인싸 카드도 돼요. 인싸 카드. 그리고 뭔가 좀 감수성이 갑자기 풍부해진다든지 막 되게 우울했다가 막 이렇게 감정 기복이 좀 심해질 수 있다라고 하니까는 마음을 좀 잘 다지기를 바랄게요, 우리 언니.
자, 그 다음에 내가 무토다. 무토다 손! 좀 생각지도 못한 돈이 들어오겠다. 정관이랑 겁재운이 들어와요. 일단 돈 거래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못 받았던 돈이라든지 혹은 이제 어디에 묶여있던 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 운 좋게 받아낼 수 있는 그런 케이스 됩니다. 명예 상승운은 들어와 있고 뭔가 일거리라든지 혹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들이 좀 들어오겠다. 그러니까 일월 달에 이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라든지 혹은 나한테 이거 해보자는 그런 제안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. 그 제안 오시면은 놓치지 말고 받으세요, 언니. 그래서 내가 그걸로 인해서 뭔가 나한테 이득이 생기는 운이거든요, 언니. 어, 제안 들어오시면 그거 받으셔. 받으시면 돼. 그 내 명예적으로 내가 알릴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 일적인 방면으로는 잘 잡히는 그쪽이니까는 제안 들어오시면 받아서 하세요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무토일간. 아씨, 무토 난데. 아, 이거 사적인 마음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재정비하고, 자, 무토일간의 사람들 한번 봅시다. 좀 냉정해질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. 우리 언니가 좀 자르지 못했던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좀 현명하게 좀 잘라버리려는 그런 것들을 좀 의미를 하거든요, 언니. 뭐가 자꾸 안 잘리나 봐요. 이거를 좀 자르시래요, 언니. 그거를 자르시다 보면은 이제 내가 좀 그게 뭐야, 안 좋게 있었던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노력하면서 이거는 이제 펜타클을 들고 있잖아요. 음. 저 오늘 잘랐어요. 아우, 잘했어요. 냉정하게 판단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. 요거는 그리고 이제 뭔가 좀 노력, 노력을 이루는 카드기도 해요. 이 노력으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차츰차츰 올라가는 거야. 일월 달부터 내가 확 올라가는 게 아니라 차츰차츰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뭔가 냉정한 판단이 또 있을 수가 있다. 요거는 좀 현명하게 대처를 해라. 잘라라. 요렇게 나왔어요. 잘랐어요? 어, 잘랐으면 됐어.